감사합니다.
오사카에서 여기를 모르는 분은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이 그리코 사인에서 가깝게 위치한 숙성스시 리타를 다녀왔습니다. 네, 위치는 이 글리코 사인에서 6분 정도만 걸으면 도착할 수 있는 가까운 위치이고요. 일본 SNS에서 정말 유명한 21살의 일본 여성 스시 장인이 있다고 해서 너무 예쁜 미모에 저도 모르게 가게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날 디너로 예약을 했고요. 가격은 14,800엔, 거의 13만 7천원 정도의 가격인데 초밥 10개와 음식 6개의 음식까지 내어주시는 코스 구성이었는데요. 숙성 초밥은 저도 많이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이번이 정말 기대됐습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설치를 하고 이제 녹화를 시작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전혀 녹화가 안 됐더라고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핸드폰으로 촬영한 게 있어서 아쉽지만은 초밥을 핸드폰 촬영을 한 거를 좀 편집해서 좀 영상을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중간중간에 토크가 너무 재밌었는데 녹화 버튼을 누르지 않는 바람에 모든 영상이 담기지 않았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스미레상이랑의 토크도 영상에 많이 담겨져 있었는데 그게 날아가가지고 너무 아쉽게 됐습니다. 영상으로 봤던 것보다 실물이 훨씬 더 예쁘셨고 한국어도 조금 할 수 있으시더라고요. 일단 자리에 앉자마자 첫 시작은 생맥주를 주문을 했고요. 여기는 삿포로 블랙 라벨 생맥주를 취급하고 있더라고요. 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날 여기서만 4잔 마셨던 것 같아요. 네, 이제 8시에 모든 인원들이 자리에 앉게 되면 그날 초밥의 재료들을 이렇게 보여주세요. 이렇게 봐서는 어떤 생선인지 잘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너무 예쁜 손질이었고요. 누구 하나 싸울 일 없이 동일한 사이즈에 정말 예쁘게 썰린 재료들이었습니다. 네, 오마카세가 시작하면 첫 번째로는 불돔이 나왔고요. 이 불돔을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나오는 유비키 조리 방법을 사용해서 껍질이 쫀득쫀득, 위에 보이는 식초 베이스의 젤리 소스도 궁합이 너무 맞았고 올려준 시소꽃도 맛의 조화로서 초밥을 먹기 전에 식욕을 돋구기에 너무 좋은 음식이었습니다. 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초밥이 시작되는데 초밥은 두 분이서 번갈아 가면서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첫 번째는 아오리이카. 네, 갑오징어를 먼저 주시더라고요. 겉보기에는 밥알만 주신 줄 알았는데 정말 칼질을 섬세하게 촘촘하게 엄청나게 칼집을 넣으셨더라고요. 네, 저온 숙성으로 한 갑오징어 초밥은 녹진하니 정말 맛있었습니다. 입에 들어가는 순간 그냥 사르르 녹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 초밥은 스미레상이 지어주시는데요. 야, 이거 정말 가까이 봤는데 얼굴도 너무 작고 너무 예쁘시더라고요. 이렇게 한 분 한 분씩 초밥을 지어주면서 계속 왔다 갔다 이동을 하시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빨리 제 순서가 오기를 좀 기다렸습니다.
네, 두 번째 초밥도 저온 숙성으로 dry aging한
7日熟成島味。
시마아지가 나왔습니다. 줄무늬 전갱이인데요. 네, 초밥 보시면 이미 간장이 발라져 있어서 그대로 먹어도 너무 맛있었습니다. 전갱이의 탱글탱글하고 꼬득꼬득한 식감이 환상적이더라고요. 그리고 게살을 듬뿍 올린 차완무시가 나오는데요. 계란찜이죠. 너무 따뜻하고 게살도 많아서 너무 맛있었어요. 이 게살을 직접 발라 먹으면 너무 힘들고 어려운 과정인데 그 과정 없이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세 번째 지어주신 초밥은 히카루 씨가 지어주시는데 시로 아마다이 백옥돔을 준비해 주셨어요. 이렇게 보시면 간장도 발라주셔서 주시는데 이 백옥돔을 초밥으로 먹은 건 저도 처음이었는데요. 폭신폭신한 식감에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네 번째 참다랑어 초밥을 보여주시기 전에 저렇게 생선을 보여주시는데 북해도에서 나온 생선을 이렇게 숙성해서 이제 지어주시는데 주도로였습니다. 중뱃살 쪽에 부분을 정말 스미레상이 맛있게 지어주시더라고요. 중뱃살은 혀 위에서 녹다가 고소함이 남는 완벽한 초밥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나고 붕장어 샤브샤브를 준비해 주시는데요. 뒤에 있는 간장 소스가 미쳤습니다. 진짜 맛있었어요. 예, 숙성스시 리타의 특별한 점이 이렇게 초밥이 나오기 전에 서버분들이 이런 코팅된 책갈피로 어떤 생선인지 먼저 보여주세요. 지금 이제 나올 생선은 킨키라는 우리나라 말로 홍살치 생선이 나오는데요. 킨키라는 생선을 처음 들어봤고 한국어로도 생소한 홍살치라는 그 이름도 이번에 처음 듣게 됐어요. 겉보기에는 눈이 큰 빨간 생선인데 이제 스미레상이 지어주는 초밥을 한 입 먹어보니 부드럽고 촉촉하니 너무나 맛이 좋은 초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생선을 초밥으로 먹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었는데 아마 드셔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임연수 초밥입니다. 임연수는 구이로만 먹어봤는데 이렇게 초밥으로 먹으니 정말 매력적인 생선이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임연수를 초밥으로 먹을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이렇게 숙성스시 리타에 오게 되어 맛보게 되어 너무 좋았습니다. 정말 임연수의 새로운 발견이었습니다. 이걸 초밥으로도 먹을 수 있는 생선이었구나. 너무 재밌었어요. 맛도 너무 좋았고 이거를 초밥으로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숙성스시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그 도화새우 보탄에비가 이제 나왔습니다. 위에 보이는 우니랑 새우 알을 같이 올려서 주시는데요.
이제 히카루 씨가 이제 정말 맛있게 지어주고 위에는 시소꽃까지 너무나도 예쁜 초밥을 만들어 주셨어요. 정말 맛있는 거와 맛있는 거를 합친 그 새우와 우니의 조합은 진짜 맛이 없을 수 없는 최고의 메뉴였습니다. 왜 시그니처인지 알겠더라고요. 네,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저 녹색이 새우 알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젓가락으로 들기도 힘든 정말 예쁜 초밥이었습니다. 이 도화새우와 위에 올라간 우니, 새우알, 그리고 시소꽃까지 이 초밥이 왜 시그니처인지 알 수 있는 맛있는 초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어를 준비해 주시는데요. 교토식 백된장을 졸여서 구운 방어 조림이죠. 방어를 이렇게 그릇 가득 큼직하게 이게 주시는데요. 부드러운 방어살이랑 이 퍼져 있는 지방이 너무 감칠맛 좋은 백된장과 어우러져 맛있는 음식이었어요. 아무래도 술을 마시는 분이 많다 보니 해장할 수 있는 입가심으로 가볍게 마실 수 있는 생선뼈로 만든 육수를 또 내주세요. 잠깐 위를 쉴 수 있는 휴식 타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따뜻하고 맛은 슴슴하니 술을 더 마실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막기를 만들어 주시는데 특이한 점은 밥 없이 생선으로만, 생선은 칸파치 그 잿방어로 이제 밥 대신 잿방어를 깔아서 이제 말이를 해주시는데요. 들어가는 재료는 이 꿀 매실, 쪽파랑 생강을 넣어서 이제 말이를 해주세요. 가깝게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제 예쁘게 이제 말아주시는데, 야, 그냥 저거 한 줄 그냥 통째로 먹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자신이 있었는데 이게 좀 썰어서 주시더라고요. 이제 이게 한 8번째 정도 됐었으니까 이제 초밥이 2개 정도 남아서 너무 아쉬운 순간이었습니다. 아, 저거는 지금도 생각해보면 너무 맛있는 막기였어요. 잿방어를 밥 대신에 가득 차게 이제 말아주시는데 저거 한 입 먹는 순간 진짜 맛있었어요. 이거 가까이서 보시면 보이시죠? 밥 하나 없이 막기가 된 거. 이렇게 보시면 생강이랑 쪽파, 꿀 매실이 너무나도 조화롭게 이 막기 안에 들어있습니다. 이제 지금 지어주시는 초밥은 마나가츠오라고 병어를 이제 지어주세요. 병어도 초밥으로 먹어본 적이 없었는데 이 숙성된 병어를 먹을 수 있는 건 숙성스시 리타에서 느껴볼 수 있는 좀 특별한 경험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초밥의 모양이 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이 마나가츠오라는 생선을 처음 먹었을 때는 이 부드럽고 촉촉한 맛이 너무 좋았어요. 이제 마지막 초밥인 그 등살이죠. 참치 아까미를 이제 마지막으로 지어주시는데 야, 너무 아쉬웠어요. 이 순간이 영원했으면 좋겠다. 앞으로 몇 개 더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赤身漬けマグロですね。
예, 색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참치 등살을 유자 zest랑 허브를 넣어서 이제 맛있게 만들어 주셨어요. 네, 산뜻한 유자향이 나는 정말 잘된 숙성 초밥이었고 마지막으로 완벽했습니다. 이제 또 우니를 올린 지라시 스시를 또 준비해 주시는데 이렇게 예쁜 파르페 컵에 담아 주시더라고요. 네, 이제 다행히 여기서부터는 영상이 다시 녹화가 되어서 거의 마지막 무렵에 녹화가 됐더라고요. 중간중간 스몰 토크가 너무 웃겼는데 아, 그걸 못 담다니 너무 아쉬워요. 지금 생각해봐도. 이날 솔직히 좀 과음했죠. 맥주를 4잔 정도 마셨으니까 배부르고 술 취하고 이제 숙소 가서 빨리 자고 싶더라고요. 하여튼 너무 만족도 높은 식사였고 이렇게 원하면 앵콜로 초밥을 하나 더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날 썼던 재료들과 함께 우니를 올려서 이제 지라시 스시를 또 주시는데 야, 너무 맛있었어요. 제가 우니를 특히나 좋아하다 보니까 한 입 한 입 먹을 때마다 감동과 감격이었습니다.
배불러.
배불러요.
배불러요.
맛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팡팡 됐습니다.
韓国で一番有名な日本チームは誰ですか？
一番有名な日本。ああ、多いですね。
ああ、大谷。
あ、大谷、それ。
うん、やっぱりね。
昔は木村拓哉とか。
ああ、木村拓哉。
結構昔ですね。
韓国でも有名なんですね。
네, 끝인 줄 알았는데 마지막으로 소면을 또 주시더라고요. 오사카 오마카세 집의 마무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까 먹었던 보탄에비, 보탄 도화새우, 새우 머리로 낸 육수에 소면을 넣어서 주시는데 이것도 슴슴하니 너무 맛이 좋더라고요. 야경 보고 있는데 슬쩍 스미레상이 뒤에서 오더라고요. 네, 술이 많이 취해가지고 예, <laughs> 정신 없었네요.
감사합니다.
이미 모든 손님들은 다 나간 상태였고요. 기념으로 사진 한 번씩 찍었습니다. 이렇게 사진 찍으니까 뒤에 있던 직원도 나와서 같이 사진 찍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모든 직원과 다 사진을 같이 찍었습니다. 이렇게 피카츄가 그려진 명함도 받았는데요. 근래에 먹었던 초밥 가게 중 제일 기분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오사카에 가게 되면 숙성스시 리타를 정말 추천드릴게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